화장 고쳐야지. 오케이.
아직 안 가셨네요.
어머, 버스가 안 와서요.
다행이에요.
네?
네? 아, 그러면 뭐 저도 여기 같이 앉아서 기다릴까요?
아, 그럼요.
네.
아, 저기 저 버스 타고 가시죠?
아, 네, 저거요.
아, 먼저 들어가세요.
아, 네, 그러면. 네. 아이고.
어,
아, 넘어져서 버스를 놓쳤네요.
아이쿠.
아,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 다현 씨 먼저 가시는 거 보고 갈게요.
보고, 보고 보고, 장 보고, 훗!
사랑스럽다. 훗.
<laughs>
네.
좋아해요.
네?
보고씨 곡이요.
아, 제 곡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멋있어요. 싱어송라이터.
아, 그 다현 씨가 훨씬 멋있어요. 그 최연소 입사 능력자잖아요.
아, 그럼 뭐해요. 재미는 없어요.
아, 재미요.
네.
네.
아, 실은 저 여행 작가가 꿈이었거든요.
여행 작가요?
네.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글도 쓰고. 그런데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래도 열심히 돈 벌면 언젠간 제 꿈 이룰 수 있겠죠?
아, 그럼요. 당연하죠. 네.
아, 그래도 요즘은 너무 즐거워요. 사실 저 혼자서 가사 써보곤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쓴 가사가 노래로 만들어지니까 아, 너무 신기해요.
저기 그러면요.
네.
그 나중에 뭐 진짜 나중에 제 노래에도 가사 써주세요.
보고 씨 노래예요?
네, 전 앨범을 내는 게 꿈이라서요. 그 조금씩 준비는 하고 있는데 그 혼자서 쓰려니까 조금 힘드네요.
아, 진짜 멋있어요.
아,
아, 가사는 그럼 어떻게 쓰세요?
가사요?
네.
아, 진짜 별건 아닌데. 그냥 창밖을 보다가 휘휘 지나가는 버스 불빛들을 보며 저기요.
아, 저기.
저들은 무슨 생각할까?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상상하며 메모해요.
들려줘요.
당신이 쓴 게
부끄러워요.
궁금해요.
그냥 습작인데.
그래도 좋아요.
당신을 그리워하는 밤은 길고 길어요. 저 창밖에 별을 보며 무슨 생각하나요? 어쩌면 그대도 나를 떠올릴까요? 그러면 좋겠는데, 나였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누구 생각?
아, 제가 누구를 생각했다고요?
여자친구?
아니요, 없어요. 여자친구 없는데 저 계속 혼자였습니다.
그래요?
네.
다행이네요.
그러면 다현 씨는 가사 어떻게 쓰세요?
아, 저요? <clears throat> 전 잠이 오지 않을 때 어두운 방에 누워 작은 창을 바라보며 여기가 다른 공간이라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 상상하며 글을 적어요. 들려줄까요? 내가 쓴 글.
진짜요? 좋아요.
부끄럽지만 많이 부족해요.
좋아요.
당신은 지금도 노래를 하고 있을까요? 그 노래가 계속 귀에 맴돌아요. 차가운 밤 공기 사이 떠도는 목소리 내일이 온다면 또 들을 수 있겠죠.
좋아요. 그 가사가 좋아요.
고마워요. 그 노래도 좋아요.
좋네요.
지금 여기
지금 여기 버스가 안 오면 좋겠네. 그냥 밤에 잠이 안 와서 써봤죠.
흔하고 흔한
흔한 사랑 노래 가사.
버스 왔다.
아, 저 먼저 갈게요.
아, 네.
저 보고 씨!
네.
내일 봐요.
흔하고 흔해서 가장 아름다운 그대를 향한 사랑 노래 가사. 내일 봐요, 다현 씨.